자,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총 4가지 수입이 다 같이 들어오는 날이에요. 한꺼번에 4개가 들어오는 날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늘 들어오는 생물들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같이 가시죠. 맞네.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한 박스에 한 30kg쯤 되지?
이거요? 30kg 되는 것 같아요.
30kg 정도 돼서 생각보다 꽤 무거워요. 요건 가벼워. 자, 일단 한 건 내렸고, 으쌰. 들어가나?
네, 딱 들어가요.
아, 그래? 으쌰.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12개, 12박스 들어왔죠? 이거 이제 풀어보고 저희가 어떤 거 들어왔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산호입니다. 스타폴립인 것 같죠? 제가 스타폴립 실한 놈으로 좀 보내라고 그랬는데, 이런 연산호들은 저희가 이렇게 따로 담아서 검역을 한 다음에 저희 수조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인도네시아에서 오는 염도가 얼마인지 궁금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염도도 한번 재볼게요. 1.025 딱 나오네.
네.
자, 지금 봉지에 있는 염도를 재고 있는데 딱 1.025 나오네요. 그렇죠. 바다의 물은 1.025 정도 나오니까 024, 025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간혹가다 염도를 너무 높게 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일반적인 산호들은 1.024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높게 하시면 안 좋아요. 연산호들은 이제 락과 함께 오기 때문에 락에 붙어있는 이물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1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걸러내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은 산호가 들어왔을 때 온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온도 얼마 나왔지?
21도, 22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몇 도야 지금? 안 보여.
21.8도 찍히고 있.
21.8도? 이 정도면 뭐 괜찮죠. 온도가 괜찮은 걸로 봐서는 이번 수입이 성공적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다른 쪽에서도 박스를 뜯고 있고요. 이건 뭐야? 아, rock이구나. 자, 이번에 branch rock도 좀 특별히 주문을 해서 좀 오랫동안 기다려서 받았는데 잘 들어왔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좋네. 야, 그렇죠. 모양 괜찮네. 몇 개 좀 꺼내서 보여줘봐요. 으아, 병수야! 네, 이렇게 하나 해먹었습니다. 예.
예쁘게 갈라졌어요.
그건 네 생각이고. 자, 이제 어떤 산호들이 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뜯은 애들은 LPS들이 많아요. 고니오포라 이런 애들 아직 안 폈는데 안에 보이는 색깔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오늘 좀 특이한 mushroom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굉장히 특이하고 저 개체도 상당해 보입니다. 아, 이거 독특한 게 많은데 뷰어 놓고 한번 제대로 볼까요? 이거 리코디아인데 정말 커요. golden torch들도 들어왔는데 색깔이 심상치가 않네요. 자, 그리고 굉장히 핫한 오렌지의 plate. 그리고 이 mushroom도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이 mushroom하고 이 mushroom, 리코디아. 배경으로 보이시는 이 격자가 1.5cm 정도 되니까 5cm, 6cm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좋죠. 그리고 고니오포라들인데 얘는 아직 폴립이 덜 나왔지만 맺혀있는 색깔은 상당히 좋습니다. 또 다른 golden torch들. 이번에 들어온 long tip plate들이 상당히 색깔이 좋아요. 약간 노란색인데 사이즈도 상당하고요. 이런 long tip plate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Long tip plate들은 말미잘 대신에 니모들이 산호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이 long tip plate예요. 말미잘 넣기가 그러시면 long tip plate를 말미잘 대신 넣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golden torch들이 좀 보이고요. 버블들, frog spawn들, 그리고 심필리아도 있네요. 해머는 아직 안 피고 있고, LPS들, 그리고 연산호들, glow polyp이나 star polyp들은 아직 피질 않았으니까 이건 나중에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쉬고 다음 수입을 기다리겠습니다. 첫 번째 산호하고 live rock의 수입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아요. 박스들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랜치 락. 아, 그런데 뭐 브랜치 락이라고 항상 수입을 하는데 좀 이렇게 브랜치 락이 아닌 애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고객분들에게 브랜치 락이라고 팔 수 있는 락이 실제 저희가 들어오는 양에 비해서 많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 브랜치 락이 아니잖아요. <laughs> 이것도 근데 얘네들 그냥 브랜치 락이라고 보내요, 이렇게. 아, 이건 좀 그렇죠. 아, 이거 이런 거 보내드리면 아무도 안 좋아하시겠죠. 아, 이거는 심한데. 아, 이번에도 당한 건가? 이런 게 딱 좋은데, 그지?
아, 이게 제
이런 게 딱 좋은데, 진짜 이런 거는, 와, 10%도 안 돼, 그지? 10%도 안 돼요, 10%도 안 돼. 다들 이런 거 사고 싶어 하시는데, 이런 건 진짜 10%도 안 됩니다. 나머지는 이런 거예요, <laughs> 이런 거. <laughs> 뼈다귀 같은 거. 이게 현실이죠. 아, 이런 것도 좀 브랜치 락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쓸모가 있긴 한데, 좀 얇은 것만 다 보내줬으면 하는데, 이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 이제 또 다른 수입이 들어왔고요. 이번 거는 아까보다는 많진 않네요. 아닌가? 더 있나? 아, 여기도 또 있네. 이제 해가 지고 있는 시간이라 한 6시 다 돼가는데 또 다른 수입이 또 도착했습니다. 자, 요게 아마 필리핀에서 온 물고기일 것 같고, 인도네시아에서 온 물고기 같고, 요게 산호들인 것 같죠. 하하, 새우다, 새우. 새우. 아크로들은 이쪽에 검역제를 먼저 푼 다음에 그 다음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탱이다. 아, 말미잘. 자, 이게 산호 같은데, 와, 엄청 크다. 뜯어봐, 뜯어봐. 와, 크다. 자, 이렇게 검역을 한 다음에 수조에 옮길 생각입니다. 이거 이쁠 것 같아. 일반 불빛에서는 이 색깔인데 수조에 들어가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쁠 것 같은데? 이게 수조에서 어떤 색깔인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보는 것도 재밌으실 거예요. 자, 요런 색깔인데 지금 이것도 제대로 색깔 표현을 못하고 있어요. 제가 수중에서 야, 이쁘겠다 이거. 요런 색깔입니다. 아, 이거 색깔 올라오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들어온 아크로들은 어떤 느낌인지 좀 보겠습니다. 처음 들어오면 색이 좀 많이 빠져서 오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색깔들이 이 개체들의 정확한 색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좋은 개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이뻐지는 거라서 그만한 가능성들은 보여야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서 좀 푸른색의 성장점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이 개체는 빨개지겠죠? <laughs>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겠지만 이런 애들은 시간이 지나면 진한 오렌지색이 될 거예요. 지금은 그냥 탈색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이런 것도 원래는 빨간색이어야 되겠지만 약간 갈색으로 보이는 상태고, 빨간색에 노란색의 성장점이 있는 거죠. 요거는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흐릿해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빨간색이 올라와야 될 거고요. 이 개체도 녹색하고 빨간색으로 물들 것 같고요. 아, copper band. 요거는 오렌지색 밀레겠네요. 초록색 베이스에. 전체적으로 괜찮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와일드 상태 개체들이 많은데 와일드에서 이 정도의 상태면 잘 들어온 거예요. 시간을 보내면서 저희가 좋은 상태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라이브 락 들어왔고요. 아크로포라도 들어오고 다양한 산호도 들어왔고요. 그리고 물고기도 필리핀 물고기, 인도네시아 물고기 이렇게 두 군데서 들어왔습니다. 총 5군데 수입이 들어온 날이에요. 저희가 이런 날도 있다 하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모든 생물들을 다 풀면 마린코스트의 매장이 굉장히 풍성해지겠죠. 아마 오시면 보실 것도 많으실 거고 좋은 산호도 많고 좋은 물고기도 많을 거예요. 뭐 수입에 대한 자세한 사항들은 저희가 하나하나 올려드릴 거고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